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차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딜러 전산망에 있는 차량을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플래티넘의 차량입니다. 사고가 없고 썬루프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2,870만원입니다. 연식은 20년식, 주행거리는 95,000, 연료는 경유, 색상은 검정색인 차량입니다. 매장에 들어온 시기는 25년 5월 28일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앞면, 옆면, 뒷면, 뒷면, 앞좌석, 뒷좌석, 핸들, 계기판, 앞에 가죽 시트, 타이어 휠 상태, 본네트, 여러가지 옵션들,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등, 트렁크, 파노라마 선루프, 룸미러의 하이패스, 이탈 방지, 여러가지 옵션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95,247km입니다. 특별 이력이 없고 용도 변경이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겠습니다. 사고 이력이 없고 단순 수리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오일 누유가 없고 냉각수 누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불량이 없고 누수가 없고 누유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3.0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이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 썬루프가 있고 렉시콘 팻, 시운전 강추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3,179만원입니다. 연식은 20년식, 주행거리는 68,000, 연료는 경유 차량, 색상은 검정색인 차량입니다. 매장에 들어온 시기는 25년 4월 16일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앞면, 뒷면, 옆면, 본네트, 계기판, 앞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트렁크, 하이패스, 열선 시트 등이 있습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 보시겠습니다. 특별 이력이 없고 용도 변경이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겠습니다. 사고 이력이 없고 단순 수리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오일 누유가 없고 냉각수 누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이고 around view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브라운 시트, 키 2개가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3,179만원입니다. 연식은 21년식, 주행거리는 85,000, 연료는 경유 차량입니다. 색상은 검정색, 25년 6월 25일에 매장에 들어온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 본네트, 앞좌석, 계기판, 룸미러의 하이패스 블랙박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열선 시트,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등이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85,250km입니다. 특별 이력이 없고 용도 변경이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겠습니다. 사고 이력이 없고 단순 수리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오일 누유가 없고 냉각수 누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입니다. 1인승이고 1인 신조가 있고 완전 무사고에 키 2개, 보험 이력이 없고 교환이 없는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3,190만원입니다. 연식은 20년도, 주행거리는 79,000, 연료는 경유, 색상은 검정색인 차량입니다. 25년 7월 21일에 매장에 들어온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옆면, 트렁크, 본네트, 타이어 휠 상태, 앞좌석, 여러가지 옵션들, 내비게이션, 룸미러의 하이패스, 계기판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79,685km입니다. 특별 이력이 없고 용도 변경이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겠습니다. 사고 이력이 없고 단순 수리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오일 누유가 없고 냉각수 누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불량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사고가 없고 이력이 없고 1인 신조고 6인승이고 썬루프가 있고 렉시콘 펩, adaptive cruise, 전동 통풍 시트가 있고 around view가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3,199만원입니다. 연식은 20년식, 주행거리는 89,000, 연료는 경유, 색상은 검정색인 차량입니다. 매장에 들어온 시기는 25년 5월 23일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휠 상태, 본네트, 가죽 시트, 계기판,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89,824km입니다. 용도 변경이 없고 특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겠습니다. 사고 이력은 없고 단순 수리가 있습니다. 트렁크 lid 쪽에 교환이 있는 이력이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오일 누유가 없고 냉각수 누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불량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